자, 오늘 마지막 추천, 이번 주 마지막 추천 들어갑니다. 자, 추천드릴 종목 디케이티 되겠습니다. 자, 디케이티 같은 경우 최근 추세를 좀 보시면은 아무래도 단기적으로 급등락이 굉장히 좀 가파르게 나타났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그 말은 즉슨 단중기적인 포인트, 단기적 스윙 관점에서 굉장히 어, 좋은 종목 중 하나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또 중장기적으로 보시면 박스권도 어느 정도 형성을 좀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박스권에 맞춰서 대응도 용이한 종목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뭐 사실상의 이제 유월달 정도, 그리고 사월달 정도, 삼, 사월 정도, 이때와 또 이때 십일월 해가지고 매집 패턴이 좀 강하게 나타났던 종목이었고요. 이후 시세 분출이 좀 나타났는데 어, 기대한 만큼 올라가지 못했고 지금 일 차 원봉 마무리하고 다시 또 이 차 랠리 준비하는 포인트입니다. 자, 흐름 뭐 양호한 모습이고요. 이평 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장기 이평 배열 라인을 중심으로 어, 밀집 배열 구간을, 네, 밴드를 구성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양구름대를 지지 삼아서 오늘 반등 나왔고, 이로 인해서 변형된 N자 슈팅, 어, 기존에 있던 단기 예, 최고 저항대 모두 돌파 마감한 채로 주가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실상 추가 고점을 향해서 달리는 패턴이 될 수밖에 없고요. 또 양구름대가 주요 지지 구간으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밀리지 않는, 또 매물대도 강력합니다. 그래서 접근이 가능한, 어, 기술적 접근 가능한 시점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종목 자체가 워낙 웨이브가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양봉 형성하면 이런 잔양봉세가 나타나거든요. 그럼 그에 따른 저희가 기본 시세 차익도 가능하므로 긍정적 접근 드립니다. 만 사천삼백오십 원 이하의 최소 목표 삼 퍼센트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수고 많으셨고 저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